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원숭이띠 운세를 금기운과 십이월의 목기운을 중심으로 분석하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십이월의 목기운과 상생관계를 이루며 창의력과 성장이 돋보이는 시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전반적인 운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활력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목의 기운은 금을 자극하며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달은 원숭이띠의 특유의 기민함과 전략적 사고가 빛을 발하며 중요한 결정이나 변화의 시점에서 유리한 입지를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원숭이띠는 이 시기에 자신의 장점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주변 상황을 주의 깊게 살피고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면서도 신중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행에 옮기기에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직업 및 재물운. 십이월은 원숭이띠가 직업적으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목의 기운은 창의력과 성장을 자극하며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입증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직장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주목받거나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팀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추가적인 수익 기회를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목기운은 재정적 기회를 활성화하기 때문에 새로운 투자나 금전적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낙관적인 태도로 무리한 투자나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정보를 수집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및 연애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원숭이띠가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을 맺고 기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목의 기운은 대인관계를 활발하게 만들어주며 이달에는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회적 활동을 통해 중요한 사람들과의 교류가 늘어나며 이러한 관계가 앞으로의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싱글인 원숭이띠는 이달에 새로운 만남을 통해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인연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깊은 신뢰와 애정을 나눌 수 있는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연애 중이라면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의 신뢰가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연말의 따뜻한 분위기를 활용해 특별한 시간을 함께 보내며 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건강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원숭이띠가 건강을 관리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목의 기운이 에너지를 활성화시키지만 활동량 증가로 인해 체력이 소모될 가능성이 큽니다. 연말의 바쁜 일정 속에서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 따뜻한 음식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을 통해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면서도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병행하면 더욱 좋습니다. 과로를 피하고 자신의 몸 상태를 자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성장 및 발전. 십이월은 원숭이띠가 자기 개발과 내면의 성장을 이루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목의 기운은 학습과 창의력을 자극하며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는 활동에 집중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에 계획했던 목표를 구체화하고 실행에 옮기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는 이달에 자신의 성과를 돌아보며 내년을 위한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평소에 미뤄왔던 도전이나 배움을 시작하면 더 큰 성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원숭이띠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변화와 성장이 함께하는 이 시기를 잘 활용해 더 큰 성공과 성취를 이루시길 바랍니다.